포박하여 굴려라.
난 이놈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.
일본도 러시아도 조선도 찾고 있는 그 예지증서 내가 찾게 해주겠소.
지금 그 말을 날더러 믿으란 말인가?
어떤데?
내가
네 놈이 바로 도적이다.
아니요!
폐하 납시오.
폐하!
조선은 너희 것들을 버렸다.
내 나라 임금이 저리 생겼구나.
사연은 모르겠으나 오늘 밤 역적은 한 명이면 족할 듯한데.
모함입니다, 폐하!
역모다. 역적 이세훈을 죽여라.